어때, 형?
응. 테마도구가 반응하고 있어. 이 안에 괴이가 있단 뜻이지. 다시 말해, 이 우물은 아마 경계와 이어져 있을 거야. 자, 줄을 서. 이제 순서대로 뛰어. 아오이부터.
네?
왜 그래?
뛰, 뛰어들기만 하면 갈 수 있나요?
까딱하면 죽을 것 같은데?
아, 그러고 보니까 그 상자! 아직 쓰지 않았잖아요. 필요하다고 했으면서.
아, 그거라면 제대로 챙겨왔지.
안에 든 건 뭐예요? 경계로 가는 방법이 들어있다고 했잖아요.
자.
으아! 손, 손?
징그러워.
그래서 안 보여준 건데. 이건 과거에 이곳에 있었던 마을에서 사역하던 오니의 손이야. 괴이를 먹은 자는 인간에서 괴이로 변한다 라고 알려져 있어. 내 생각엔 소량의 괴이를 먹고 일시적으로 현세의 존재가 아니게 돼서 단절 중인 경계로 건너갔던 게 아닐까 해.
잠깐만요. 그러니까 경계에 가려면 지금 여기서 이걸 먹어야만 한다는...
아니, 그럴 필요는 없어.
음...
다들 이미 먹었으니까.
네?
잘게 다져서 어제 먹은 피자에 뿌려놨거든. 맛있었어?
으, 당신! 그런 건 사전에 미리 나를! 아! 아!
아카네 선배!
너희도 각오는 됐겠지?
네.
네.
좋아. 출발!